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바디 프로필을 드디어 찍고 왔습니다. 바디 프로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! 큰 프로젝트였던 바디 프로필을 아, 이렇게 오래 준비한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진짜 오랫동안 준비한 것 같은데 바디 프로필이 엄청 유행했어요. 아, 모두가 다 할 때는 또 안 하고 싶어하는 그런 청개구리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때는 바디 프로필을 안 찍고 있었다가 아니면 못 찍고 있었다가 버킷리스트에 있었어요. 매년 일기장 제일 첫 페이지에 항상 써놓곤 했었거든요. 승무원을 하면서는 규칙적인 삶이 어렵기 때문에 운동하기가 되게 어려웠고 전 세계 다니면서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이제 식단 조절하기도 어려웠었고 그래서 항상 좌절하고 있었다가 만으로 한 서른두 살, 세 살 이쯤에 살이 갑자기 확 찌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빼려고 노력을 해도 절대 안 빠지더라고요. 그때가 제가 지금 생각했을 때 노화였던 것 같아요. 노화와 진짜 막 엄청 피 터지게 싸웠는데 제가 계속 지다가 이천십구 년에 저탄고지를 알게 돼서 이 년간 해요. 오십삼에서 오십사 킬로그램였는데 저탄고지 한창 열심히 했을 때는 사십육, 사십오 킬로그램까지도 뺐을 정도로 되게 저랑 잘 맞아서 열심히 했었는데 저탄고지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식재료들을 카타르에 가지고 와서 먹을 수 있었던 상황이었고 카타르에 있다 보면 친구나 가족, 애인 뭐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식사를 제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시간, 원하는 재료 이렇게 다 해서 먹을 수 있었다는 거, 그런 것 때문에 그 저탄고지하기가 굉장히 어, 쉬웠고 한국에 잘 오질 않으니까 유혹에 견디기 힘들어하는 상황이 있지 않기도 했고 저탄고지를 굉장히 수월하게 즐겁게 살을 많이 뺐었는데 한국에 돌아오자마자 이제 그거를 지속하지 못하게 되면서 빠졌던 살이 다시 도로 찐 데다가 더 쪘어요. 제가 저탄고지 하면서 한국에 들어왔을 때가 사십구 킬로그램, 오십 킬로그램 이 정도였는데 제가 오자마자 격리를 이 주를 하게 되거든요. 한국에서 격리하면서 배달 음식의 그 이로움을 막 누리고 싶어서 배달 음식도 엄청 시켜 먹고 집 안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오 킬로그램가 쪘었고요. 이 주 만에 격리 해제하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, 지인들, 가족들 막 만나고 돌아다니면서 오 킬로그램가 더 쪄가지고 오십구 킬로그램까지 찍은 적이 있어요. 제가 키가 백육십인데 오십구 킬로그램면 아시겠죠? 얼마나 뚱뚱했는지. 이제 육십육으로 바뀌려고 하는 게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그때부터 막 엄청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한 삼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빠지더라고요. 돌아온 첫 해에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까지 뺐고 그 다음 해에 오십삼 이렇게까지밖에 못 빼가지고 나는 솔로 나갔을 때가 대학원 다니면서 기말 과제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겨울에는 또 좀 먹게 되잖아요. 막 많이 먹고 살을 <laughs> 양껏 찐 상태에서 갑자기 이제 나는 솔로 지원서를 넣고 아 아니야 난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하고 일주일 동안 사과만 먹으면서 식이 조절을 한 건데 그게 아마 체지방은 빼지 않은 상태에서 몸무게만 조금 수분만 빼서 나는 솔로 촬영을 하고 간 거였거든요. 그때 당시에 몸무게는 오십일 킬로그램대였어요. 근데 아마 체지방이 그렇게 많이 빠져있는 상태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마 좀 카메라엔 더 통통하게 나왔고 당시에 제가 생리 직전이어가지고 막 엄청 부어있을 때라 더 살찌게 나온 것 같아요. 내가 옥순이다 하고 딱 나왔더니 사람들이 엄청 헉, 제가 어떻게 옥순이냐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에 너무 충격을 받고 운동을 시작합니다. 라이브 방송이 언제 예정이 될지 저희는 모르는 상태여가지고 오십 일 정도를 목표를 잡고 살을 엄청 빼려고 하거든요. 피티를 처음으로 끊어봤어요. 이십 회를 먼저 끊어가지고 일주일에 초반에는 이 회 정도 피티를 했었고 조금 운동 기구도 익숙해지고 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으로 바꿔가지고 매주 삼 회 이상은 나가서 운동을 꾸준히 하려고 했었고 식단도 조금 조심조심 먹긴 했었어요. 좀 극단적이에요. 먹으면 다 먹고 안 먹으면 아예 안 먹어요. 그래서 식단을 하게 되니까 안 먹기 시작하니까 아예 안 먹은 거예요. 그래서 위가 줄어가지고 배가 안 고픈 거예요. 안 먹었어요. 그때 당시에 너무 바쁜 하루 중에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. 어, 나 살 빼니까 잘 됐다. 배가 안 고픈데 먹을 시간도 없네? 그렇게 며칠을 진짜 많이 안 먹었었더니 머리가 몽창 다 빠지더라고요. 가르마가 횡했던 적이 있어요. 태어나서부터 머리가 너무 많았어요. 태어난 날부터 머리털이 엄청 많이 <laughs> 해서 태어났거든요. 비행하면 머리가 엄청 많이 빠지거든요. 머리가 빠지면 다시 나고 있어요. 항상 잔머리와 싸워야 했던 그런 이 머터리의 <laughs> 운명을 타고난 사람으로서는 내가 머리털이 빠져서 고민이라고? 이런 게 너무 충격인 거예요. 근데 진짜 많이 빠지더라고요. 이렇게 막 하면은 진짜 막 이만큼씩 빠지고 몇 주가 막 지속이 되니까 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부터 머리털 빠지는 거에 되게 주의를 기울이게 됐는데 그게 바로 단백질을 잘 안 챙겨 먹어서였더라고요. 그때부터 단백질을 무조건 제 몸무게와 제 활동량 계산해서 무조건 그만큼 챙겨 먹으려고 진짜 노력했고요. 단백질을 꼭 챙겨 드셔야 돼요. 주기가 있기 때문에 한 삼 개월이 걸린대요. 그래서 제가 머리가 빠지기 시작한 때가 사월이니까 한 칠월부터, 칠, 팔월부터 다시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십이월이잖아요. 그때 그 칠, 팔월에 난 머리카락들이 지금 이 정도 길이에요. 아, 요즘엔 잔머리 때문에 또 고민인데 안 난 거보다 나으니까 지금 이렇게 머리가 다시 자라가지고 여러분한테 그 좀 후기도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어, 살을 뺐다고 했을 때 엄청 많은 분들이 살 어떻게 뺐냐 많이 물어보셨어요. 근데 저는 약을 하, 먹은 적이 한 번도 없고 시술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고 진짜 다이어트 정석 그대로 식단, 운동 진짜 이 두 가지. 저는 이 두 가지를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저는 지금까지 치팅 진짜 많이 했거든요. 뭐 먹고 싶은 거 거의 다 먹어요. 그리고 군것질도 다 하고. 근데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아요. 막 정신줄 놓고 먹은 적은 사실 없는데 어, 정신줄 놓았다고 해도 최대 일주일 정도는 놨다고 해도 다시 붙잡으면 잡히더라고요. 저는 약물의 힘으로 살을 빼고 싶지 않았고 뭔가 시술은 반칙을 쓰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몸에 안 좋다고 하는 거는 일단은 절대 하지 않아요. 저는 식단이랑 운동 이 두 가지밖에 안 했어요. 제, 제 몸에 좀 실험을 해본 후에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은 아니 뭐 약 먹고 나중에 공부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고. 근데 어 아닙니다. 저는 약 먹고 빼지 않았어요. 저도 당시에 너무 절박할 때는 막 네이버 이런 데 찾아봤어요. 최단기간 최고로 많이 빼는 방법 막 이런 거 찾아보고 했는데 그런 건 없더라고요, 여러분. 무조건 식단 구십 퍼센트, 운동 십 퍼센트. 근데 저는 식단이랑 운동을 꼭 같이 가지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식단만 해서는 의지가 제대로 잡히지 않더라고요. 식단이랑 운동이랑 같이 해야 아, 내가 진짜 열심히 살을 빼고 있구나 이게 이제 자각이 되면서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식단으로만 빼면 어쨌든 근육도 빠지고 몸이 예쁘게 빠지지 않아요. 근데 운동을 하면서 빼면 탄력 있게 예쁜 몸매로 뺄 수 있는 것 같아서 방송에 출연하게 되면서 어쨌든 필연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눈에 띄게 되니까 이왕이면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살을 빼려고 했었고 이게 제 인생 통틀어 너무 염원하던 그런 거였고요. 평생 소원이었거든요. 젊은 날에 너무 예쁜 몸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다. 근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잖아요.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생성하기가 어렵잖아요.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힘이 들 텐데 지금 그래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근육을 만드는 게 조금이라도 쉽다면 많이 저축을 해놓고 나중에 저는 진짜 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거든요. 넉넉하게 비축해두고 싶어요. 그리고 이미 결혼도 늦었고 노산이고 하니까 저는 나중에 태어날 저의 아이를 또 잘 돌보고 싶기 때문에 좀 건강하고 씩씩하게 <laughs> 이렇게 좀 몸을 가꿔가지고 나중을 위해 저축을 해놓고 싶은 마음에 전 단기적인 목표로 운동을 한 건 아니었어요. 어쨌든 한 가지 버킷리스트를 완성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신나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이고요. 여러분, 다음에 바디 프로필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수정한 걸로. <laughs> 안녕. 감자칩. 제일 먹고 싶었던 거는 초코쿠키, 피자, 햄버거. 떡볶이 오늘 먹었는데 실망이어가지고 세 달 안 먹을 것 같아요. 붕어빵, 국화빵, 족발에 막국수, 순댓국. 음.